오늘은 제가 연애 초반에 집착과 간섭을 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사귀기 전에 썸을 타면서 상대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게 되더라도 그 모습이 그 사람의 전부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좀 더 깊은 관계로 발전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는 자기 모습을 감추고 상대를 맞추는 배려하는 모습이 더 클 겁니다. 그렇기에 사귀고 나서도 상대의 모습을 전부 알기 전에는 너무 표현을 많이 해서도 안 되고 집착을 많이 해서도 안 됩니다. 특히 연애 초반에 집착과 표현 문제로 많이 다투게 될 겁니다. 내가 생각하는 연애관과 상대의 연애관이 다르기 때문에 상대방이 다른 이성 친구가 많다던가 술자리가 많다던가 좀 신경 쓰이는 부분이 있더라도 연애 초반이기 때문에 상대에게 말하기가 좀 곤란한 경우가 있습니다. 저도 과거에 이런 문제들로 상대와 많이 다투기도 하고 멀어지기도 했습니다. 사실 나랑 잘 만날 마음이 있는 사람이라면 그런 문제들을 만들지도 않을 거고요. 한 번에 바꿀 수 없는 문제라면 상대를 이해시키려 하고 바꾸기 위해서 노력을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연애 초반에 좀 불편한 점이 있더라도 상대에게 굳이 간섭을 하고 집착을 하지 않습니다. 좀 신경 쓰이는 부분들이 있을 때는 상대에게 하지 말라고 강요를 하진 않고요. 조금은 걱정이 되네라는 정도로 살짝 표시만 하고 상대가 스스로 바뀌길 지켜봅니다. 그리고 상대가 생각이 있는 사람이라면 그런 문제들을 만들지 않거나 점차 줄이는 변화된 모습을 보여줄 겁니다. 상대가 그 단계에 도달하게 되었을 때는 저는 생각 있는 사람이라고 간주하고 앞으로 만나면서 문제가 있는 부분이라던가 제가 바라는 것들에 대해서 말을 하더라도 바뀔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때 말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지켜보아도 상대에게 그런 변화도 보이지 않고 자기 행동에 문제점을 모르는 사람이라면 그때는 여러분들이 말을 해야 됩니다. 그때 하는 말은 집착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상대와 잘 만나기 위한 노력들입니다. 그럼에도 상대가 바뀌지 않는다면 그 관계를 내려놓는 것이 맞고요. 내가 상대를 바꿔서 얻는 행복보다 바꾸기 위한 노력들이 너무나 힘들다면 그 관계는 내려놓는 것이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